자, 보자 보자. 아, 오늘 이제 새로 나온 신규 초월 수류탄입니다. 여러분들 쿠스토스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 간단해요. 어, 모드 두 개밖에 없고, Explosion은 이제 폭발 데미지와 지속 데미지, 어, 타르드는 이제 감속 데미지랑 자폭, 둘 다 적을 감지하는 수류탄이네. 아, 이거 여러분들 이번에 플레이리스트라고 뭐 나왔어요. 예, 플레이리스트 해가지고 골라가지고 틀 수가 있어요. 예, 골라서 틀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구요. 예, 쿠스토스 리뷰를 들어가기 전에 해독기 한번 까볼게요. 예, 해독기 이거 초월 해독기, 해독기 이거 인플루언서로 얻은 거거든요. 카스온라인 인플루언서로 얻은 건데 까보겠습니다. 예, 까보고, 아, 자, 뜨등 소리 나요. 뜨등 뜨등 소리 나야지 무제한 떴다는 거예요. 뜨등 리퍼 무제한. 어, 제가 저번에 이제 일렉트로는 이십만 원 썼기 때문에 여기서 공짜로 나와야 돼요. 드든! 어, 드든 소리 안 나면은 무제한 아니에요? 아, 뜨든 소리 안 나요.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어? 아니, 이렇게 많은데 뜨든 한 번이 안 나와, 띠발. 아니, 아, 망했다. 자, 생긴 게, 어, 뭐야 이거? 오, 뭐야? 아니, 비주얼은 에픽인데 이거? 뭐야? 우클릭 공격 모드 전환. 아, 파란색이랑 빨간색이 있어요? 아니, 뭐 생긴 거는 뭐 씨발, 아, 뭐냐? 와, 왜 이렇게 던져지네? 좀 생각보다 멀리 나가네? 오, 야, 멀리 나가 생각보다. 뭐야, 뭐야? 아, 이런 애들 조절 되게 힘든데. 오우, 오우, 야. 이러면 끝이야? 세 발이 끝이야? 그러면은 보급 싸면 어떻게 돼? 아, 사도 그대로 유지가 되네요? 아, 세 발이 끝이네. 세 발이 끝이고 빨강, 파랑, 파랑 이렇게 깔 수도 있어요. 자, 감지를 안 해요? 뭐 밟아야 되나 본데? 밟게 만들어 봅시다. 아, 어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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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얘는 데미지는 쓰레기인데 지속적으로 이제 경직을 주는 친구. 어, 지속적으로 경직 주다가 만 삼천 데미지. 막타 데미지가 그렇게까지 약하진 않은 것 같은데, 물론 이제 히어로 가면은 잘 안 죽긴 할 거야. 애들 체력이 많으니까. 어, 어, 근데 빨간색이 막발은 더 센 것 같다? 얘는 진짜 골리기용이다. 골, 골려주기용.
야, 왜 이렇게 오래 패? 아니, 뒤지게 오래 패네 이거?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이거를 사용을 할 때 이제 약간 세트를 상위호환 느낌이 약간 나는데? 멀어지면 안 맞아. 어? 이러다가 왜 안 터지지? 뭐야? 어? 적당히 때리다가 알아서 터지네요? 한번 밟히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 파란색 같은 경우는 좀비들이 보통은 맞고 밀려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킬용은 아니고 약간 내, 내 구역에서 오지 마라. 약간 내가 대퇴에 있으면 내 구역 넘보지 마라 식으로 까는 식이네. 왜냐면 멀어지면 안 맞으니까 얘가. 오케이, 일단 오케이. 어, 사거리가 좀 하자가 있긴 해가지고 좀비 잡을 거면 얘를 까야 되네. 후딱 빵빵빵 뽕. 데미지 무시 못하는데 천팔백씩 달다가 마지막 만 팔천? 그러니까 요즘 메타에서 예를 들어 내가 불톰을 쓰다가 아이! 좀 걸리네? 좀 걸리긴 하는데 어, 좀 이제 등 하고 드는 데까지 시간 좀 있어요. 세틀 같은 경우가 좋긴 한데 많이 선택 안 되는 이유가 들고 막 던지고 이러는 시간 오래 걸려. 근데 이제 산달폰 보세요. 헬하운드 보세요. 들자마자 스르륵 이게 되잖아. 트리니티도 보면은 들자마자 던지고 뻥뻥뻥 이게 되잖아. 그게 안 되는 애들은 약간 도태될 수밖에 없는데 얘 같은 경우는 어... 자, 러잉을 일단 한번 볼게요. 일단 보통 얘는 이렇게 깔아두는 역할이니까 러잉 한번 나와봐. 러잉고. 어, 밟아도 봐. 밟아도 보고. 어, 얘 경직 빡세네. 러잉 날아봐. 어, 야야야, 이거 데미지. 러잉 같은 경우는 얘가 반응하기 좀 힘들어. 왜냐면 바닥에 깔린 거다 보니까 러잉 노리긴 좀 힘들 것 같고. 거, 어, 어, 어. 어, 확실히, 어, 잠깐만. 뭐, 뭐야 봐요? 어, 무시 못하는데, 이거? 아, 드는 거죠, 뭐래? 어! 아니, 야, 야, 일단 세틀보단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러잉은 웬만하면 못 막아. 어, 야, 이거, 오, 야, 이거. 거슬리긴 한다. 확실히 거슬린다. 확실히 거슬리긴 한다. 어, 근데 이런 애들은 실제로 좀 많이 써봐야 돼. 지금 이대로 보면 존나 좋아 보이거든요? 수류탄 맞는 상태에서 날아봐요. 수류탄 맞는 상태에서 날아봐요. 일단 빨간색부터 해볼게. 맞는 상태에서 날아봐. 아, 바로, 바로 뚝배기 날아가네. 맞는 상태에서 날개질하면 일단 늦어요. 맞는 상태에서 날개질하면 일단 늦고, 파란색도 한번 해볼게. 근데 파란색은 뚫릴 것 같아.
파란색은 뚫려 어쩔 수 없어. 데미지가 약하니까. 얘는 데미지가 세니까 못 뚫고. 어, 야, 약간 그냥 재빠른 세틀 느낌이고 약간 시원시원한 감은 있어요. 시원시원한 감은 있고 사기 충전은 안 먹힐 것 같아요. 일단 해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원래 안 돼요. 이런 폭발듀들은 사기 충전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사기 충전 안 되고, 어, 사충 안 돼요. 오케이. 약간 좀 시원시원한 세틀 느낌 있는 것 같긴 해. 시원시원한 세틀 느낌 있고, 연발탄이 먹히면 얘는 좀 재밌을 것 같아. 좀비제트에서 트리를 버리, 버려도 될 정도? 아! 연발이 안 돼, 띠벌! 근데 야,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 좀비제트에서 이거 달러 몇이야? 쿠스토스 달러 만 오천 달러. 야, 이거 노렸다. 이거 좀비제트에서 쇼발, 어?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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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깔아둔 다음에 쿠스토스 딱 하나 해서 빡. 야, 이거 진짜, 야, 요지랄하고 있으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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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밭. 이런 무기들이 진짜 작같은 게 좀비들이 숨을 못 쉬어요. 이거 좀비들이 숨을 못 쉽니다. 이런 무기들이 개빡쳐요 진짜 좀비들이. 예. 예, 수류탄 들었을 때 이동속도 이백육십입니다. 수류탄 이백, 이동속도 이백육십이고요. 야, 이거 데미지가 엄청 세진 않은데, 아, 근데 메리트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니, 아, 근데 이거, 아, 근데, 아, 근데 왜, 왜 이렇게 약간, 약간 좀 괜찮게 보이긴 해요, 솔직히. 약간 괜찮게 보이긴 한데, 약간 좀 깔 때 그 답답함은 확실히 있어. 얘가 지금 쿠스토스가 까는데 답답함이 좀 있긴 있다, 확실히. 까는데 좀 답답함이 있고요. 아니, 이거 시원시원한 맛은 확실히 있어. 까는데 좀 답답함이 있습니다, 확실히. 까는데 답답함 확실히 있고. 그러니까 킬의 시원시원함은 있는데 까는데 좀 답답해. 일단은 쓰기가 되게 간편하고 어, 시원시원한 맛은 있어. 근데 깔 때 답답함이 있고, 하나 뿌리면은 웬만하면 킬 기대하긴 힘든데, 아니 이 정도면은 근데 성능 괜찮은데. 왜냐면은 이게 일단은 저는 점수는 조금 높게 칩니다. 이 정도면은 어 점수는 좀 이 정도 높게 치는 편이에요. 일단 트리세틀보다 확실히 좋은 것 같고, 내가 봤을 땐 좀비제트에서는 헤라보다 좋을 것 같아. 왜냐면 헤라운드 좀비제트에서 좀 안 먹혀요. 헤라운드 빵빵빵빵 해도 아무도 안 죽어가지고 안 먹힌단 말이야. 근데 얘는 킬이 되니까 좀 먹힐 것 같기도 하고. 예.